안녕하십니까? 뉴스티앤티 AI 아나운서 니아니입니다. 대전시가 야심차게 추진 중인 도심 공실을 활용한 스마트팜 사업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20억 원의 공공자금이 투입되는 이 사업은 대전 일자리경제진흥원의 미흡한 사업 운영으로 인해 답보 상태에 머물러 있는데요. 진흥원은 스마트팜 사업 수행업체를 선정하는 과정에서 전문성이 부족한 업체를 선정해 논란을 야기했습니다. 2010년 폐쇄된 둔산동 둥지 지하보도를 수직 농장으로 탈바꿈시키는 이 도시재생 프로젝트는 진흥원의 부실한 업체 선정으로 인해 협상 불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진흥원은 지난해 공모를 통해 A업체를 선정했지만 사업 포기로 무산되었고, 이후 차순위 업체인 B업체와의 협상도 석 달째 진척이 없는 상황입니다. 진흥원 측은 협의를 진행 중이라는 원론적인 답변만 반복하며 구체적인 진행 상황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대전시 관계자는 협상 과정에 직접 개입하는 데 한계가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스마트팜 업계 관계자들은 진흥원의 업체 선정 방식과 사업 계획의 실효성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현장 실사 없이 서류 심사만으로 업체를 선정하는 것은 사업 성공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번 사업은 폐지된 지하보도를 활용한 도시재생 모델이자 혁신적 농업기술을 실증할 기회였는데요. 업체 선정조차 마무리 짓지 못하면서 사업계획 전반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20억 원의 혈세가 투입되는 만큼 대전 일자리경제진흥원의 철저한 사업 재검토와 대전시의 책임있는 대응이 시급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뉴스티앤티 AI 아나운서 니아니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